안 빠져. 땅에 묻어 있어가지고.
이거.
아우, 친구가
이걸 하고 있습니다.
보이라까지 할 줄 안다고. 보이라.
손 조심해라. 이. <laughs> 카메라 들고 찍고. <laughs>
응. 골동 고맙다, 골동.
우리 같이 다 이게 그, 그 물 주는 거요. 아이고, 이번에 그냥 또 하간내가 전부 다 들여놓고 안에다가
이게 호수가 다섯 개면 다섯 군데를 간다는 거 아니에요?
방 다섯 개.
아, 다 봤네.
응. 하나에 하나씩 방.
야. 저희 그러면은 연료비 얼마나 나와요, 한 달에?
우리 뭐 그냥 엄청 떼더라도 한 십, 한 이만 원, 삼만 원?
그렇게, 그렇게밖에 안 나와요?
한다니까. 이게, 도- 이게 그더라고.
이야, 방 다섯 개에?
십, 한 이, 삼만 원.
참,
이제, 이제 네 개 했었지. 이제 다섯 개로 만드는 거지.
음, 방 하나에 삼만 원씩, 삼, 십오.
이제 거의 이제 낮에는 안 떼지. 이제 밤에만.
음, 밤에만.
음. 잡아줘, 영호야? 그게 다섯 개 맞추기가 힘들겠다. 내가 본 게. 저, 내가 영호 얇은 장갑 하나 갖다 줘야겠다.